여기 망주봉 있죠, 여기 앞에.
네네. 네. 아, 네.
그 옆쪽으로 산 있는 것이 남악산이고, 왼쪽으로 쭉 멀리 보면은 대장봉이 보여요.
음. 네. 아, 네.
여기서 지금 차를 어디다 두셨어요?
차를 여기 그 수원지주차장? 네, 그쪽에.
예, 잘 두셨네.
네.
그럼 여기서 거기는 이제 무료니까 여기서 옛날 다리 건너서 이렇게 해서 대장봉 한번 올라가 오면은 좋은데, 이게 제가 항상 일본으로 추천하는 곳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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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좋아요. 안녕하세요. 1위입니다.
찐입니다.
저희는 지금 고군산군도 선유도에 와 있고요. 오늘 구불길 8길을 걸을 거예요. 지금 여기가 정해진 코스가 있는데 탐방지원센터 거기 안내하시는 분께 들었더니 꼭 코스대로 걷지 않아도 된다. 보다가 경치 좋은데 몇 군데를 추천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저희 망주봉을 오늘 1위가 가보자고 해서 오늘 올라가려고 했거든요. 예전에 선유도에 왔을 때는 길을 못 찾아서 이제 올라가지 못했던 곳이라 오늘 한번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그 둘레길 안내받으면서 그 아저씨께서 공식적으로는 저기에는 이제 산행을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셔서 빠른 포기. <laughs> 우리는 안전한 길을 택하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등산화를 신고 오지 않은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트레킹하러는 저기 너무 위험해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맞아.
<laughs> 거의 절벽이 남벽 수준이네요. 알벽. 저기가 대장도가 저기 같아. 되게 예쁘다. 물 더러워.
서해는 확실히 물이 더럽긴 하네.
중간중간 식당도 많고 카페도 많고 그냥 걷다가 힘들면 가게 들어가면 되고 좀 약간 힐링 코스네 완전. 그치?
응.
저희가 지금 망주봉 옆에 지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망주봉 높이가 100m가 조금 넘어요. 근데 제가 드론 150m까지 신청을 해놔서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주봉은 직접 올라가는 게 아니고 드론으로 한번 보는 걸로.
드론 보내.
고고! 망주봉은 여기 선유도 8경 중에 하나래요. 그냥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 이게 진짜 한 반의 반이라도 영상에 담겼으면 좋겠어요. 선유도는 이제 단풍이 물들어가고 있어요.
가봤어?
안 가봤어.
몽돌해변 약간 돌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거든.
근데 여기는 거의 막 투박한 돌덩어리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모래사장은 아닌데 돌들이 있긴 한데 몽돌해변처럼 이렇게 돌들이 덜 깎였어. 아직 뾰족해.
맞아. 여기는 몽돌해변이 되다 말았어. 되고 있는 중이야, 여기는.
되고 있는 중.
맞아. 찐이가 여기가 몽돌해변인 줄 알고 내려가려고 하다가 올라왔습니다.
응.
지도상으로는 저기가 몽돌해변인데 저 산 넘어가야
지도를 못 봐서 그래.
그렇대요. <laughs> 너, 야, 잡았다.
<laughs> 이러고 있어.
응. 어떻게 하고 있다고 사마귀가?
이러고.
<laughs> 섹시함을 뽐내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공격하려고 이렇게 한 거잖아.
사마귀를
당랑권 하려고.
마을을 지나다 보면 몽돌 해변 방향의 표지판이 나오고요. 여기서 오른쪽 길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몽돌 해변 방향으로 쭉 진행해 볼게요. 여기는 몽돌 해변입니다. 낚시를 하는 분들도 있고 물멍을 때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몽돌이 여기는 정말 둥글둥글해요. 매끈매끈하고. 그래서 여기에 딱 멍 때리기가 좋아서 조금 쉬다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론을 날리는 1위입니다. 사유지여서 주인 아주머니께 여쭤보고 날려도 된다고 허락을 받고 날리고 있어요. 쉬어.
아까 해줘, 우왕 해줘.
와!
뭐 흉내 내는 거야?
갈매기 구애?
<laughs>
<laughs> 갈매기 구애를 따라하는 거 이상하잖아.
망주봉은 진짜 예쁘다. 드론으로 저거 한 바퀴 싹 돌리면 이쁘겠구만. 우리 여기 아까 몽돌해변 갈 때까지만 해도 여기 물이 없었는데.
응. 저기까지 뻔렸는데.
맞아. 이거 2시간 만에 이렇게 차네.
응.
신기하다. 그리고 차니까 깨끗해졌어, 물이. 와. 저희는 이제 저기 어디 갔다 왔지 우리가? 몽돌해변 갔다가 여기 출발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대장도로 갈 거예요.
그 수원지 주차장 지나서 장자도로 가고 있고 대장도로 바로 갈 겁니다. 원래 그 구불길 코스가 장자도에서 좀 살짝 장자도로 한 바퀴 돌고 대장도로 가는 길인데 최단거리로 대장도를 갈 거고요. 생각보다 <laughs> 저 몽돌해변 갔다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7km 걸었는데 3시간.
<laughs>
<laughs> 뭐 등산보다 더 내려 속도가.
놀았어.
근데 그 놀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내가 찾던 게 이거야. 여기 장자교 건너갈 때, 장자대교인가 이게? 이거 건너갈 때 있네요. 제가 오늘 어떻게 갔냐 하면 탐방지원센터에서 몽돌 해수욕장 갔다가 그대로 돌아왔고, 여기에서 장자대교까지 가서 대장봉 이렇게 찍고 돌아오는 게 오늘 코스예요. 1박 2일로 오면 이 구불 8코스, 이 코스를 하루 걷고 이 무녀도 이 코스를 또 하루 걸으면 딱 1박 2일 코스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장자도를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는 호떡거리가 있어요. <laughs> 태어나서 호떡거리 처음 봐. 호떡집이 10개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해. 어떻게 호떡도 명가가 있습니다. <laughs> 아까 그 선유도에서 탐방지원센터에서 거기 안내해 주시는 분이 대장봉 찍고 내려올 때 호떡 하나 사 먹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유명한가 봐요. 어떤지 한번 내려올 때 <laughs> 먹어볼게요. 구불길, 이제 저희의 마지막 여정 대장봉입니다. 여기만 올라가면 오늘 코스는 끝이 납니다. 천천히 가면 돼.
저희는 이제 대장봉 중간 정도 올라왔고요. 이게 또 밑에서 보는 거랑 위에서 보는 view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중간쯤 올라왔는데 여러 섬들이 보이고요. 정상 가면 view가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대장봉이고요. 저희가 여기 와서 안 사실 있어요. 저희가 힘든 길로 온 것 같아요. <laughs> 왜 데크가 나오지? 언제 데크가 나오지? 하고 한참을 왔는데 정상 올 때까지 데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계단이 없고, 그래서 저희 돌길로 왔어요.
계단, 계단.
돌길이랑 엄청 급경사를 치고 왔는데 바로 이쪽 방향이 저희가 올라온 방향이고, 짜라라라란, 이쪽이 빨리 내려갈 수 있는 길이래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이쪽 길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자!
갑시다. 진이 먼저 가. 고고! 내려가는 길 쪽에 보면 이런 view를 볼 수 있는 곳이 많아요. 근데 여기가 바위가 미끄럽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 운동화 신고 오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운동화 신고 너무 위험한 곳에는 가지 마시고, 조금만 내려오면 장자대교가 보이는 바위가 있거든요. 이 위에서도 사진을 되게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찐이를 찍어주려고 합니다. 찐이가 거기 올라가 있고 내가 반대쪽으로 올라갈게. 찐이가 이쪽 바위 올라가고 제가 이쪽 바위로 올라갈 겁니다. 조금 위험해요. 드론으로 보지 않더라도 고군산 군도가 한눈에 들어와요. 엄청 멋있죠?
저희가 선유도를 트레킹을 오늘은 사실 코스를 다 채울 목표로 오긴 했거든요. 근데 걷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선유도는 코스를 다 채운다기보다 그냥 자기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가 있으면 그 자리 자리에서 좀 쉬면서 힐링하고 볼 거 다 보고 천천히 걷기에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여유를 가지고 트레킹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내려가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비 온다, 가자.
비가 지금 와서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